민호 씨 머리가 나빠요.
저 식히고 있잖아, 여기. 여기 한 점 식히고 있어. 아니, 네 할머니는
할머니 나가고 싶어요?
뜨거우면은 완전히 식은 다음에 먹는데 너는 발톱, 발톱으로 다 찢어가지고 먹으니까 아빠가 닦기가 너무, 물티슈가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.
이영수한테 다음에 하자는 게 영영 볼 생각 없다던 남편이 다시 봐줄
돈덩어리야, 이 새끼야.
내가 다음이라고 하면 꼭 합니다.
자, 아빠 줄게.
돌려서 얘기 안 해.
찢지 말고 먹어봐. 식었으니까. 자, 생선 좋습니다. 식었는데. 야이씨. 아이, 완전히 차갑더만. 니 털 먹었잖아, 지금. 니 털은 아빠도 하루에 한 바가지씩 먹어. 이게 이제 다 먹은 거야?
어떻게 맛있게
이게 물티슈 한두 장 가지고 될 것 같아? 여기 여기 있고. 야, 여기 있잖아, 여기, 이거, 이거.
새로운 비서를 구하고자 조단을 보내줬다.
그렇지. 좀 될 수 있으면 좀 깔끔하게 좀 먹어. 아, 안 먹었잖아.
슬슬
됐네?
시동 걸어야겠지?
여기? 응? 아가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신경 쓰지 마. 연수 수술받은 지 며칠인데.
깨끗이 먹어야지 청소하기도 쉬워.
그리고 삼 년을 쉰 애가 복귀가 쉽겠어?
그 수술! 아니 일을 어떻게 했길래 교통사고 난 애가 각막을 받아.
아빠 좀 이따가 현지에서 먹힐까?
정수가 네 지정 신청 받아서 꿈에도 몰랐지.
뭐, 이, 뭐 이런 거 예능 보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너는 오로지 생선
매번 기증자 나올 때마다 온갖 수를 써서 막은 거 당신도 알잖아.
때문에 너무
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지?
어우 정말. 아, 장관도 은근히 걔 눈동자를 못 아니 진짜 이렇게 눈 떴다고 재단 돌려달라 그러면 어떡할 거야.
요거 아빠 그거 보면서 먹을 거야, 술안주로. 일단 한번 닦자.
돌려줘야지. 원래 지 건데.
아우 답답하.
그래도 한 서너 점 먹었잖아?
당신은 빚쟁이 돼서.
이제 닦자.